베타 이렇게씩 만들어주고. 자, 그 다음에 지안아, 이거 크로스해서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2, 희서야 여기도 크로스해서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그럼 희서야 상수항이 몇만큼 필요해?
4.
여기도 4만큼 더하고 여기도 4만큼 더해야 돼. 그럼 이거 뭔 소리야? 자, 그러면서 여기 상수항은 총 몇이 돼? 여기는 7이 되겠죠. 여기까지 괜찮아? 자, 그럼 우리가 구한 거는 알파 마이너스 2, 자, 그리고 베타 마이너스 2가 7이라고 돼 있죠. 자, 첫 번째 줄 끝에 알파랑 베타의 두 근의 조건이 모두 뭐였어? 정수라고 했죠. 양의 정수도 아니고 음의 정수도 아니고 그냥 전체 정수라고 했죠. 맞아? 자, 그럼 첫 번째 될 수 있는 거 찾아보자. 곱의 관계가 될 수 있는 거 찾아볼게. 자, 7하고 1, 1하고 7, 4개나 되겠죠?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7, 자, 그다음에 마이너스 7과 마이너스 1 이렇게 네 가지가 되겠죠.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으니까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순서상 x, y로 찾아보자. 자, 희서야, 알파는 몇이 돼야 돼?
9.
9, 얘는 3. 얘는 그럼 3, 9가 되겠죠?
네.
반대니까. 얘 몇이야? 1. 얘 몇이야? 마이너스 5 맞아? 혹시 잘못했나?
네.
맞죠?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5에 1 이렇게 되겠죠? 괜찮아? 자, 그런데 문제에서 지금 알고 싶은 건 뭐라고 했어? 모든 상수 a 값이라고 돼 있잖아. 자, 그럼 내가 상수 a 값을 구하려면 요거죠? 요거죠, 그쵸? 자, 그러면 알파랑 베타랑 더한 다음에 1만큼 더하면 돼. 더해서 1 더하니까 13, 얘도 13, 더해서 1 더하니까 마이너스 4? 3이죠? 더해서 1 더하니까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건 13, 13, 빼기 3, 빼기 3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이거를 다 더해야 돼. 중복된 거는 없애야 돼.
네.
중복된 건 빼야겠죠. 그쵸? 맞아? 그럼 답은 이렇게 되겠죠. 네, 잠깐 쉬었다 할게요.